안녕하세요. 만만한 전기의 김상수입니다. 오늘은 단락용량 계산의 옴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까요? 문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의 A점에서 고장이 발생하였을 경우 이 지점에서의 삼상 단락 전류를 옴법에 의하여 구하시오. 다음 발전기 G1, G2 및 변압기 퍼센트 리액턴스는 자기 용량 기준으로 각각 30, 38%이며 선로 저항은 0.5옴 per 킬로미터이다. 자, 여기서 발전기의 저항과 임피던스와 변압기의 임피던스, 선로 임피던스가 있겠죠. 이 임피던스들은 전압 E를 기준으로 해서, 상전압을 기준으로 해서 한 발전기의 임피던스고요. 변압기의 임피던스, 선로의 임피던스입니다. 우리가 옴법이라고 하는 것은 옴의 법칙에 의해서 단락 전류는 임피던스분의 E인데요. 이때 임피던스는 발전기의 임피던스, 변압기의 임피던스, 선로 임피던스가 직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세 가지를 다 더한 값이 전체 임피던스가 되겠고요. 전압 E는 고장점에서의 고장 직전의 상전압이 되겠습니다. 요게 우리 옴법이 되겠습니다. 옴법의 공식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선 발전기의 임피던스부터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퍼센트 임피던스는 상전압분의 ZIN 곱하기 100인데요. 자, 여기서 분모와 분자에 루트 3V를 곱해 보겠습니다. 이때 V는 선간 전압이고요. 킬로볼트가 됩니다. 루트 3 E는 루트 3 곱하기 상전압은 선간 전압이 되겠죠. 단위를 볼트에서 킬로볼트로 바꾸기 위해서 곱하기 1000을 해줍니다. 1000을 하면 100이 약분되고요. 이때 선간 전압이 두 번 있으니까 10V 자승이 되고요. V 루트 3 V IN은 자기 용량 PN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공식이 10V 자승에 ZPN이 되겠죠. 자, 여기서 V는 킬로볼트가 되겠고요. PN은 킬로볼트 암페어가 됩니다. 그러면 임피던스는 PN분의 퍼센트 임피던스 곱하기 10V 자승이 되겠죠. 그러면 공식에 대입해보면 요때 자기 용량은 용량이 킬로볼트 암페어였으니까 여기서 메가니까 15 곱하기 10의 3승을 해줘야 되고요.
퍼센트 임피던스가 여기서 각각 30%니까 30 곱하기 10 곱하기 여기서 변압기에서 보면 1차 측의 전압 11kV 11의 자승을 하면 임피던스 값이 2.42옴이 나옵니다. 여기서 퍼센트 리액턴스라고 했으니까 이건 리액턴스 값이 되겠죠. 자, 그러면 그런데 발전기가 두 대가 있죠. 두 대가 있는데 이것을 합성 저항을 구해보면 합분의 곱이죠. 2.24, 2.42 플러스 2.42분의 2.42 곱하기 2.42 하면 1.21옴이 나옵니다. 그럼 발전기의 합성 리액턴스는 1.21옴이고요. 자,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2차 측에 있는 저항으로 구해야 되기 때문에 2차 측으로 환산해야 되는데요. 이 환산할 때는 우리가 변압기 공식 V2분의 V1은 임피던스 2분의 임피던스 1이죠. 루트. 자, 이거 이렇게 하면 우리가 2차 측의 저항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하면 루트 넘어가면 V2분의 V1의 제곱은 Z2분의 Z1이 되고요. 그러면 Z2는 Z1 곱하기 V1분의 V2분의 제곱하면 2차 측의 저항이 구할 수 있겠죠. 자, 여기에 대입을 해보면 1.21 곱하기 자, 1차 측의 전압 11kV, 2차 측의 전압 154kV에 제곱하면 237.16옴이 나옵니다. 그럼 발전기에 2차로 환산한 저항은 237.16옴이고요. 발전기는 237.16옴이고 변압기를 구해 보겠습니다. 변압기의 용량은 2차 정격 전압 곱하기 2차 정격 전류니까 이 용량은 2차를 환산한 값이겠죠. 자, 그러면 임피던스는 아까 유도한 공식 PN분의 퍼센트 임피던스 곱하기 10V 자승에서 PN은 30MVA니까 30 곱하기 10의 3승을 하고요. 퍼센트 임피던스는 리액턴스는 8% 곱하기 10 곱하기 2차 정격 전압이니까 2차 154, 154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63.24옴이 나오네요. 그럼 변압기의 리액턴스 값은 63.24옴입니다. 이 두 개 값은 리액턴스 값이 되겠죠. 그 다음에 선로 저항은 0.5옴 per 킬로미터니까 킬로미터당 0.5옴씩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 50 곱하기 0.5 하면 25옴이 되겠죠. 자, 우리가 그러면 이거 합성 임피던스를 구하려면 리액턴스와 저항을 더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임피던스는 루트 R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R제곱이었죠. 자, 이것을 단락 전류에 대입해 보면요. 단락 전류는 자, 발전기의 리액턴스 값 273.16 플러스 변압기의 리액턴스 값 63.24 더하기 제곱을 하고요. 그러면 저항의 25 제곱인데 요때 전압은 상전압이죠. 상전압, 2차 측의 상전압에서 루트 3 154 곱하기 10의 3승 하면 답이 294.96 암페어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옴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